Come on baby. 갑자기 이런 배추가 막 자라는 거야, 이봐. 그래서 11월 말 수확할 때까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세 번째가 뭐냐,
빨리 묶어. 아니, 얼지 말라고 이렇게 했는데 얘들을 왜 안 묶었어?
걔는 안 묶어도 돼.
여기 명아봐.
카메라 보고 인사해야지. 깡촌패밀리 방울입니다. 오늘은 배추 묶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묶자.
아, 좀 괴롭히지 마라.
가자, let's go. 어디 가는데?
거점에.
우와, 바람이 왜 이렇게 불어? 배추 끈으로 묶기 전에 의성에서만 볼 수 있는 배추를 내가 한번 보여줄게. 어디 갔더라?
이렇게 묶는 게 맞나?
저기 가면 이 특이한 배추가 있거든. 그런데 알고 봤더니 이게 의성 배추래. 어? 누가 벌써 뜯어 먹었네?
뜯었잖아, 어제.
아, 어제 쌈 싸 먹는다고 뜯었구나.
응.
맞지? 좀 배추 특이하지? 응?
배추가 이상해.
엄청 특이하지 않아? 이봐.
뜯어볼까, 한 개? <laughs> 잎이 이렇게 생겼어.
그래. 전체 잎이 다 이래.
얼굴을 다 가려.
응? 배추가 속이 차는 게 아니고 바깥에만 이렇게 커지거든.
부채야? 이거 어떻게 먹어?
지금까지 본 배추, 이런 배추가 없었는데 저기도 하나 더 있어.
저기도 하나 더 있어. 어.
그런데 더 웃긴 건 뭐냐, 엊그제 KBS TV에서 이 의성에 대해서 한번 나왔었거든. 근데 그때 이런 배추가 있는 거야. 진짜 의성 배추라고 했거든. 이 뿌리를 먹는다고 분명히 내가 영상에서 봤거든. 의성 배추는. 그런 의성에서 희한하게 나니까 이게 의성 배추겠지.
<laughs>
이건 뭐 한 쌈 싸면은 막 이만한 애가
못 사 먹어? 너무 커서.
끝장이지, 끝장. 이를 어느 세월에 먹겠노? 뭔가 이리 잘 안 먹기지? 아, 배추 다 뜯어 먹겠다. 좀 더 세게 묶어야 되나? 응?
끈이 너무 긴데?
끈도 길고 너무 길고.
응. 두꺼워?
어? 아니, 두꺼운 건 아닌데.
근데 뭐가?
아니, 못 묶겠지?
응?
근데 배추를 안 묶어도 되는데 왜 묶는 줄 알아?
왜?
솔직히 배추를 재배해서 파는 사람 입장이면 안 묶어도 될 것 같아. 그 많은 양을 어떻게 다 묶어.
못 묶지.
근데 우리가 직접 키워서 김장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얼까봐 그러는 거지.
이제 내일 영하 2도로 내려간단 말이야. 배추는 영하 2도가 내려가면 동해를 입기 때문에 반드시 묶어야 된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지금 봐봐. 중간에 결구가 되어 있고 잎이 옆으로 벌려져 있지.
응.
이럴 때 배추끈을 묶는 거라고. 그래서 동해를 방지하고, 두 번째는 병충해를 막기 위해서 이 속으로 벌레들이나 충들이 안 들어가기 위해서 묶어주는 거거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세 번째가 뭐냐, 이게 결구가 잘 되기 위해서 묶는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렇다라는 사람도 있지만 그거와 상관없다라는 사람들도 있거든. 근데 그것보다 결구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얼지 말라고 하는 거 아닌가?
얼지 말라는 이유도 있는데 더 중요한 거는 이래 묶어주면 속이 꽉 차면서 배추가 탄탄해지지. 두꺼운 배추잎이 맛있잖아. 그래서 더 맛있는 배추를 만들기 위해서 묶어주는 거지. 제일 처음 여기 그냥 멀칭 안 하고 키웠을 때 갑자기 이런 배추가 막 자라는 거야. 이봐. 그래서 이게 뭐야, 이게 배추야? 뭐야? 그러다가 TV를 통해서 내가, 아, 이게 의성 배추인가? 뭐 의성 배추일 수도 있고 뭐 잘못된 배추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먹기에는 괜찮더라고. 여기 봐, 여기 달팽이가 있었던 데는 아주 집중으로 그냥 이렇게 뜯어 먹었었거든. 그렇게 많이 뜯어 먹은 건 아닌데, 여기 봐봐. 내가 여기서 달팽이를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정도 잡았었거든. 근데 지금은 없지? 어제 약을 마지막으로 한번 치고 이제는 뭐 굳이 약 칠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오늘 배추를 먹고 나면. 그래서 11월 말 수확할 때까지 오늘 11월 첫 주, 11월 초에 배추를 끈으로 좀 묶어 놓고 동해를 좀 방지하고, 그리고 또 속도 꽉 차게 해서 11월 말에 수확을 하고 12월 초쯤 김장을 하면 되겠지. 아마 다들 그렇게 하시지 않을까. 배추를 아직 묶지 않으셨다면 오늘 아니면 수요일 전에 묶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월요일부터 영하로 떨어진다고 하니까 바로 묶어 주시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빨리 묶어! 좀 빨리 해라, 여보야.
아, 나 못 묶겠다 이거 진짜.
방울아.
<clears throat> 이거 좀 더 다른 끈이 있던데, 다른 데 보니까.
배추가, 아, 춥긴 추운갑다. 콧물이 질질 난다. 얘들 좀 더 놔도 되겠는데?
응? 근데 영하로 내려가면 묶어야 알차지 않을까? 끈 더 줘봐.
차기야 차겠지만
그러니까 그래도.
얘는 아직 뭐 속찰려면 멀었네.
응?
애들은.
무 잘 자랐지?
무는 지금 잘 크고 있지.
땅속에 있어, 땅속에.
이제 한 팔뚝보다 큰 애들도 있고 더 굵은 애들도 있고.
너무 작은 거 하지 마야 되겠다.
어?
작은 거 그냥 저런 거는.
배추?
응, 알이 없을 것 같아 얘는. 싼 배추야?
아니야, 이제 싸야지. 얘들이 이제 커져.
아, 좀 더 이따 쌀 거야. 다 묶었는데?
다 묶었다고? 줄 이만큼 남았는데?
응. 아, 몇 개는 안 묶었지. 줘봐.
이런 건 지금 묶을 수 없잖아, 같이.
그러니까 더 크면 묶지 뭐.
응?
더 크면 묶어야 되나? 저는 어떻게 이렇게 묶을 수가 있노? 아니, 얼지 말라고 이렇게 했는데 얘들은 왜 안 묶었어?
걔는 안 묶어도 되는 애들이야. 한두 개는 놔도 되는 거야.
어휴.
어? 이쪽에는 거의 다 묶었는데?
어? 얘들은 묶어야지. 얘 묶어야 되네.
근데 얘들은 아직 차질 않아 가지고 위험이 없구나.
얘들은 아직 언제 속 찰라나?
뭐 잘 크지 않았어?
응.
봐, 잘 크지? 쑥. 이만큼이나 올라왔어. 얘들은 땅속에 심었는데 분명히 머리를 저만큼 치켜
뽑아보자.
뽑아서 뭐 하려고요?
오, 얘 되게 크다.
어디?
그지? 근데 왜 같이 심었는데 왜 다 달라?
얘가 제일 크네.
응, 걔가 제일 크다.
진짜 크네.
저 김치 담으면 맛있는데. 뽑아서 담아줄까?
아니.